본인들 처먹을 것만 생각하고 부모 제사에 누나 니들이 한 게 뭐 있는데.
뭐, 너 갑자기 왜 그래?
이 사람은 얼굴도 모르는 시부모 제사를 삼십 년이나 혼자 준비한 사람이야.
그래서, 그래서 뭐? 내 마누라 고생시켰다고 우리한테 고맙다는 이야기라도 하라는 거야?
며느리면 시부모 제사 지내는 건 당연한 거지.
누나들이 부모 제사 지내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니야? 음식 준비 실컷 다 해놓으면 얌체처럼 와서는 필요한 것만 챙겨가고 이 사람한테 고맙다는 말을 해주긴 했어. 제사 장보라로 봉투를 줘보긴 했어.
그 소리가 울렸다. 현관 앞에서 나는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신발도 안 벗은 남편이 거친 숨을 몰아쉬며 거실 안으로 소리치고 있었다. 나는 꿈을 꾸는 것 같았다. 이도형, 그 사람은 내 남편이고 평생 내 편인 줄 알면서도 늘 조용했다. 싸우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시누이들이 아무리 얄밉게 굴어도 그냥 웃고 넘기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남편이 오늘은 나보다 더 크게 터졌다. 현관문 너머에서 들리던 시누이들의 그 말들.
어휴, 또 아프대. 나 같으면 그냥 아픈 몸 이끌고라도 지냈겠다.
그동안 어찌 참았대? 이번엔 아주 날 잡았네. 대놓고 안 하겠단 거지 뭐.
이 나이에 게을러지면 답 없지.
내가 직접 듣지 않았다면 안 믿었을 거다. 제사 전날 고열로 이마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팔다리가 흐느적거릴 만큼 몸이 말을 안 들어서 결국 남편에게 부탁해 큰 누나 집에 전화를 걸었고 제사 준비를 부탁했다. 저녁쯤 제사를 지내기 위해 찾아간 그 자리에서 저런 소리를 듣게 될 줄이야. 아프면 서러워야 하는데 나는 서럽지도 못했다. 내가 아프다는 게 누군가에게는 핑계로 들렸다는 사실이 너무 억울했다. 나는 시집 오자마자 제사를 넘겨받았다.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다 돌아가셨고 시누이 셋은 나 혼자 제사 준비를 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다. 시집 오기도 전에 형제들끼리 소소하게 지내던 제사를 내가 와서부터는 대대적으로 격식 갖추고 음식 수십 가지를 손수 준비해서 상을 차렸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 한 해 한 해 몸으로 배웠고 손끝에 익히며 익숙해졌다. 그래도 내가 참아온 건 내가 스스로 그 제사를 소중하게 여겨서였다. 내 부모님은 내가 서른이 되던 해에 돌아가셨고 형제 자매가 없는 난 내 부모 제사를 단 한 번도 제대로 지내본 적이 없었다. 시집을 와서 남편은 처가 제사를 지내자고 했지만 난 부모님 산소에만 가서 인사를 한다.
그냥 눈치가 보였던 것 같다. 그래서 그리움도 속죄도 이 집안 제사로 대신하고 싶었다. 그런데 오늘, 딱 오늘, 이 순간에 나는 알았다. 내가 만든 제사상을 누군가는 음식점 뷔페처럼 대했단 걸. 제사 끝나면 잽싸게 와서 잡채, 산적, 전, 과일, 그 사람들 좋아하는 것만 한가득 싸들고 가면서도 고생했어 한마디 해준 사람은 없었다. 큰 시누이는 밤 한 봉지 사다 주고 내 손에 영수증 들려주며 팔천 원이야. 이따가 줘라고 했다. 막내 시누이는 산 적이 없다고 투덜댔다.
내가 산적 좋아하는 거 알잖아. 요즘 정성 없어졌네?
이젠 정성까지 평가받는 처지가 된 거다. 그 모든 걸 내 남편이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다. 말은 안 했지만 다 보고 있었던 거다. 내가 칼에 손 베고도 묵묵히 전 부치던 날, 손녀 돌잔치 날에도 조상님 제사상부터 차렸던 날, 딸들이 고모들 눈치 보면서 엄마, 왜 우리만 해? 라고 화내던 그날까지. 그 모든 걸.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저렇게 무너진 거다.
몸살이 나서 일어설 힘도 없는데도 제사 준비하겠다고 조상님 앞에 정성 다해야 한다고 끝까지 포기 안 하던 사람이야. 니들이 이 사람한테 고마운 마음은커녕 뒤에서 험담까지 해. 이 인간들아, 부끄럽지도 않냐고.
나는 그 옆에서 팔을 잡아당겼다. 그만해, 여보 됐어. 근데 남편은 멈추지 않았다.
오늘은 못 참겠어. 이 사람 그동안 얼마나 서러웠는지 내가 다 아는데 니들은 왜 이렇게 뻔뻔해?
그 말에 나는 울었다. 소리도 못 내고 울었다. 시누이들은 여전히 자기들 입장에서 억울하단다.
우리 동생이 왜 저래? 올케 도대체 내 동생한테 뭐로 한 거야?
우리가 도와달라 하면 당연히 도와주지. 옳게 지가 다 한다잖아.
웃기고 자빠졌네. 도와주기는 뭘 도와줘?
남편은 끝까지 말했다.
이 사람 이제 제사 안 지낼 거야. 니들이 지내 우린 삼십 년 했으면 도리는 다 한 거야.
그렇게 말하고는 내 손을 잡고 큰 누나네 집을 나왔다. 나는 아무 말도 못했다. 그냥 손만 꼭 잡고 눈물만 흘렸다. 내 마음 알아주는 사람이 이 세상에 하나라도 있다는 거. 그거 하나로 지금까지 제사 차린 삼십 년이 덜 억울하게 느껴졌다. 시집 올 때부터 시어머니도 시아버지도 안 계셨다. 이미 다 돌아가셨고 나는 단 한 번도 뵌 적이 없었다.
제삿날 낯선 분들 영정사진을 보며 인사를 드리던 내 모습이 지금도 선하다. 어색했지만 그래도 마음은 진심이었다. 남편의 부모님이니까. 그래도 내가 이 집의 하나뿐인 며느리니까. 그런데 내가 어리석었던 걸까? 처음엔 제사 준비가 뭔지도 몰랐다. 뭐부터 해야 하는지, 어떻게 차려야 하는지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다. 동네 어른들로부터 며느리는 원래 다 혼자 하는 거야 라는 말만 들었다. 그게 전부였다. 나는 매해 제사 전날이면 두 팔 걷어붙이고 음식을 만들었다. 고기 다지고 나물 무치고 생선 굽고 탕국 끓이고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다. 시누이만 셋이다. 시누이들은 시집 가기 전까지는 우리 집에 있었지만 제사 준비에 손끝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방에서 웃고 떠들며 티비를 보고 나 혼자 부엌에서 기름 냄새 뒤집어 쓴 채 전을 부쳤다. 시누이들이 하나둘 시집을 가고 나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뻔뻔해졌다. 제삿날이 되면 아무 일 없다는 듯 와서 밥을 먹고 말 한마디 없이 음식 싸서 가는 게 일이었다. 그들은 마치 슈퍼마켓 쇼핑하듯이 직접 가져온 반찬통에 차곡차곡 담아갔다. 과일까지 빠짐없이. 그것도 본인들 좋아하는 것만. 누구 하나 내게 말하지 않았다. 고생했어. 설거지는 같이 하자. 그런 말은 티비 드라마에서만 들을 수 있는 대사였고 내 현실엔 존재하지 않았다. 음식을 싸가면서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안 하던 그 사람들. 밥 먹자마자 쓱 사라지고 설거지 더미 앞에 남겨진 사람은 늘 나 하나였다. 내가 다 치우고 내가 다 정리하고 마당에 나가 먼 산 바라보며 허리 한 번 피고 제사상을 정리한다. 제사가 끝나고 나면 꼭 혼자 남는다. 형광등 불 아래서 식은 음식들을 치우며 내 마음도 같이 식는다. 제사상이라는 게 조상님께 올리는 밥상이라면 거기엔 진심과 정성이 담겨야 하는데 난 언제부터인가 희생만 담고 있었다.
내가 먹지도 못하고 싸주기만 했던 그 음식들. 시누이들이 자식들 줄 거라며 담아가던 그 한가득 음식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매번 마음속으로 울었다. 나는 그 집의 제사 전용 기계였다. 몸은 기계처럼 움직였고 마음은 점점 닳아갔다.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뜨겁다. 분노 때문인지 억울함 때문인지 아니면 그걸 다 참고 살아온 내가 더 밉고 안쓰러워서인지 모르겠다. 그래도 버텼다. 나 아니면 누가 하겠나 싶어서. 근데 이제 와 생각해보면 꼭 내가 해야 했던 건 아니었다. 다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고 나만 물러서지 않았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삼십 년의 내 몸과 마음이었다. 그 해 제사도 어김없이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 며칠 전부터 장 봐야지, 재료 손질해야지, 냉장고 정리해 재료 넣어야지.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제사 당일 오후 그만 밤을 빼먹은 걸 알게 된 거다. 이 집 제사에서 밤 빠지면 안 된다고 몇 번을 들었던 터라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이미 나는 전 부치고 있었고 딸들도 남편도 저녁 늦게 서야 퇴근한다고 했던 날이다. 하는 수 없이 큰 시누이한테 전화를 걸었다. 형님, 저 밤을 깜빡하고 못 샀어요. 오실 때 한 봉지만 사다 줄 수 있어요? 그랬더니 흔쾌히 알겠다고 했다. 조금 지나서 밤을 들고 왔는데 그 손에 영수증이 들려 있었다. 그리고 내 손에 내밀며 이렇게 말했다.
팔천 원이야 이따가 줘.
나는 그 말을 듣고 멈칫했다. 내가 순간 얼굴색이 변했나? 시누이는 쓱 웃으며 말했다.
뭐, 내가 내면 되는데. 이왕 올케가 다 하는 거니까.
웃으면서 말했지만 난 웃을 수가 없었다. 그날 이후로 그 영수증은 내 기억에서 잊히지 않았다. 팔천 원. 그깟 팔천 원. 이 집안 제사상에 한 번에 들어가는 재료값만 수십만 원인데. 근데 겨우 밤 한 봉지 사다 주고 영수증을 건넨다. 그게 바로 이 집안의 방식이었다. 본인들 부모 제사다. 그분들이 낳고 키운 사람들이 시누이들이다. 나는 얼굴도 뵌 적 없는 분들을 위해 수십 년을 정성 다해 제사를 지내왔다.
그런데 그 자식들이 본인들 부모 제사에 돈 한 푼 안 쓴다. 장 한 번 안 본다. 전 한 장 붙이지 않는다. 그게 그렇게 당연한 줄 안다. 며느리는 당연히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본인들도 며느리들이면서. 나는 그 팔천 원짜리 밤 앞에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돌아보게 됐다. 너무 잘하려고 했던 거, 너무 참으려고 했던 거, 너무 기대하지 않으려 애쓴 거. 그게 내 잘못이었다. 사람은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으면 서럽고 서러움이 쌓이면 그게 분노가 된다. 내가 등신이었지.
올케, 나 산적 좋아하는 거 알잖아. 왜 안 했어?
막내 시누이의 그 말 한마디에 내가 간을 보려고 손에 들고 있던 국자에서 국물이 툭 하고 떨어졌다. 그 순간 숨이 턱 막혔다. 막내 시누이는 상 다 차려진 제사상 앞에 와서 한눈에 산적이 없는 걸 캐치하더니 대놓고 나한테 핀잔을 준 거다.
요즘 정성이 좀 부족해졌네. 올케도 나이 드니까 게을러지나?
그리고는 혀를 쯧쯧 하면서 딸기 하나를 집어 입에 넣었다. 내 딸이 그 말을 듣고 손에 들고 있던 집게를 내려놨다.
엄마, 고모는 도대체 뭐 한 게 있다고 말이 많아?
딸아이가 나보다 더 화가 난 눈치였다. 하지만 나는 얼른 아이를 끌어안고 말했다. 쉿, 그만. 괜히 말 만들지 말자. 막내 시누이는 그날 음식이 마음에 안 든다는 얼굴로 나를 힐끔힐끔 쳐다봤다. 그 눈빛은 무언의 꾸지람이었다. 산적 하나 없는 걸로 게으르다는 소리까지 들으며 여전히 부엌에서 국을 휘저었다. 그날 딸아이 둘이 내게 조용히 말했다.
엄마, 다음부터 제사 지내지 마. 우리 고모들 너무해.
나는 또 말했다. 그래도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해?
아니, 엄마는 왜 꼭 해야 돼? 엄마가 무슨 종이야?
나는 할 말이 없었다. 내가 그동안 해온 모든 것들이 정의롭지 않은 질서에 묶인 희생이라는 걸 그날따라 또렷이 느꼈다. 막내 시누이는 제사가 끝나자마자 여러 개 반찬통에 음식을 담아갔다. 잡채랑 전, 나물, 돼지고기. 그리고 아까 그 산적이 없던 빈자리는 마지못해 챙긴 깻잎전 몇 장으로 대체되었다. 그걸 쓱 챙기더니
이번엔 좀 부실하네. 다음엔 내 입맛 좀 생각해줘.
하고는 신발을 신었다.
나는 뒤돌아서서 찬장에 기대어 허리를 두드리며 혼잣말을 했다. 게으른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그날 밤 산적보다 더 지지고 볶은 건 내 마음이었다. 다음 제사에는 산적을 꼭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걸 고민하는 내 모습이 참 초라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다음 제사엔 산적이 아니라 내 자존심을 지킬 차례가 될 줄. 그때는 몰랐다. 제사 하루 전날이었다. 그날따라 몸이 이상하더니 갑자기 열이 확 올랐다. 손끝 발끝이 다 저려오고 아무리 이불을 덮어도 춥고 속은 메스껍고 눈은 초점이 안 맞았다. 이래선 도저히 제사 음식은 못하겠다 싶었다. 그래도 제사는 지내야 하니까 남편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당신이 큰 누나한테 좀 부탁하면 안 될까? 음식 장만 좀 해달라고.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남편이 전화를 했다. 그리고 제삿날 우리는 큰 누나네 집으로 향했다. 현관 앞에 도착했을 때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그 안에서 익숙한 목소리들이 왁자하게 들려왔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은 날 바닥에 주저앉게 만들었다. 아프다는 것도 솔직히 핑계일걸? 그동안 얼마나 하기 싫었겠냐. 이제서야 본색 나온 거지. 꼼수 쓰는 거야. 딱 봐도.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 들었지만 내가 잘못 들었나 싶었다. 근데 그건 분명히 내 얘기였다. 내가 아픈 걸 의심하고 그동안 참고 참고 했던 제사를 꼼수라며 깎아내리고 있었다. 그 순간 옆에 있던 남편이 신발도 벗지 않고 그 열린 문을 박차고 들어가더니 큰 소리로 외쳤던 것이다. 제사 준비한다고 고생했다는 말 한 번이라도 해봤어. 그 말이 터지는 순간 나는 삼십 년 넘게 눌러왔던 숨이 확 터져 나오는 것 같았다. 기름에 튄 내 손등, 허리 펼 새도 없이 붙였던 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부엌에서 혼자 서럽게 울던 수많은 밤들. 그 모든 순간들이 남편의 입에서 폭탄처럼 쏟아져 나왔다. 시누이들은 놀란 얼굴로 멈춰 서 있었다. 그들은 남편이 직접 화를 낸 게 아니라 내가 뒤에서 부추겼다고 생각했다.
내가 조종한 거라고. 평생 단 한 번도 내 편 안 들어줬던 남편이 그날따라 갑자기 분노하니까 그 원인을 내 꼬드김 탓으로 돌리는 거였다. 남편이 더 크게 외쳤다. 근데 누나들은 뭐 했어? 그날 남편이 흥분해서 그런 말을 할 줄은 정말 몰랐다. 누나들 말이면 말도 못하고 고개만 끄덕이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내가 아니라 내 억울했던 세월이 남편의 입을 빌려 터진 거였다. 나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눈물이 나도 닦지 못했다. 그리고 남편이 내 손을 잡았다. 단단히 꼭. 그 손이 그토록 따뜻할 수 있는 줄. 남편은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내 편이라는 걸 보여줬다. 시누이네 집을 나서는데 두 다리가 후들거리고 눈물이 쏟아져서 나는 그냥 길바닥에서 울었다. 남편이 등을 토닥이며 말했다.
이제 됐어. 당신은 다 했어. 너무 잘했어. 그리고 고생시켜 미안해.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삼십 년 동안 못 받았던 위로와 감사가 한꺼번에 밀려온 것 같았다. 그 뒤로 우리는 제사를 우리 식대로 우리 가족끼리 지낸다. 시장 가서 필요한 만큼만 장을 보고 딸들이랑 나물거리 다듬고 전 몇 장 부치고 잡채는 큰 딸이 맡고 탕국은 남편이 끓인다. 음식은 많지 않지만 정성은 가득하고 마음은 평화롭다. 제사상 앞에 앉아 절할 때 이제는 눈치 볼 사람도 없고 음식 싸가려는 사람도 없고 잔소리할 시누이도 없다. 내 딸들이 말한다.
엄마! 이게 진짜 제사지. 예전엔 엄마만 고생하고 다 도둑처럼 와서 쓸어가고 그게 무슨 조상 모시는 거야.
나는 그 말을 들으며 웃는다. 시누이들은 그 이후로 누구 하나 연락도 사과도 없었다. 그날 현관 앞에서 주고받았던 말들이 얼마나 내 가슴을 찢어놨는지 그들은 모를 것이다. 하지만 괜찮다. 정말 괜찮다. 왜냐하면 내 남편이 내 마음을 알아줬으니까. 그거 하나면 충분했다. 남편은 지금도 제사 전날이면 먼저 말한다.
뭐 도와줄 거 없을까? 내가 탕국 끓일게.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다. 나는 제사상 앞에 앉아 두 손 모으고 기도한다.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끼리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더 이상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더 이상 억울함 삼키지 않고, 이제는 웃으며 제사를 지낸다. 우리 네 식구 딱 이만큼이면 족하다.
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글은요. 한 여성분이 어, 삼십 년 동안이나 홀로 시부모님 제사를 준비하면서 겪었던 여러 일들인데요.
네.
특히 청취자님께서 콕 집어주셨던 것처럼 그 정말 속 터지는 시누이들과의 관계, 그리고 어떤 극적인 변화의 순간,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음. 아, 네. 이 사연은 그냥 뭐 제사가 힘들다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죠. 가족 안에서 기대되는 역할이라든지 또 보이지 않는 감정 노동, 어, 그리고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게 부족할 때 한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주인공은 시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후에 시집을 오셨대요. 그래서 얼굴도 모르는 분들의 제사를 와, 삼십 년을 혼자서.
음, 삼십 년이요?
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니고 그냥 원래 며느리가 혼자 하는 거야. 이 말만 듣고 수십 가지 음식을 그걸 매번 혼자 하셨다는 거죠.
이야, 이게 사실 과거 특히 며느리들에게 지워졌던 좀 과도한 책임, 희생, 딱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심지어 본인 부모님 제사는 제대로 못 챙기면서도 시댁 제사에 정성을 다하려고 하셨다는데 그 마음 안에는 어떤 의무감도 있겠지만 뭐랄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나 좀 복잡한 감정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힘드셨던 건 역시 청취자님도 말씀하신 그 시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글을 보면 제사 준비는 뭐 전혀 돕지 않으면서요.
네.
제삿날에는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와서 음식 다 먹고 심지어 자기가 원하는 음식, 뭐 잡채, 산적, 전 이런 거 있잖아요.
아유.
그런 것만 골라서 잔뜩 싸가고 이게 계속 반복됐다는 거예요. 고맙다는 말 아예 없었고 오히려 불평만 늘어났다고 합니다.
아, 정말 듣기만 해도 속상하네요.
특히 진짜 기억에 남는 사건이 두 개가 딱 나오는데요. 하나는 제사에 쓸 밤 한 봉지를 사오더니 팔천 원짜리 영수증을 딱 내밀면서 돈을 달라고 했던 큰 시누이.
네, 밤 한 봉지요. 돕는 것도 아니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산적이 그날 없었다고 요즘 정성이 부족해졌네, 게을러졌다 이렇게 타박을 했다는 막내 시누이. 와, 이런 행동들은 정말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건 뭐 명백하게 주인공의 노고, 그 정성을 그냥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존중이 전혀 없는 태도예요. 뭐랄까 제사 지내는 기계처럼 취급받는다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 주인공 입장에선.
그렇죠. 제사 전용 기계.
네, 그 희생과 정성이 당연한 권리처럼 여겨지는 상황인 거죠. 개인의 자존감에도 분명 상처가 됐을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제사 전날 주인공이 몸살이 나서 고열로 몸져 누우셨대요.
그래서 남편이 큰 누나한테 전화를 해서 음식 준비를 좀 부탁했는데, 네.
아, 남편이 드디어.
근데 제삿날에 이제 남편이랑 같이 시누이 집에 가더니 거기서 자기를 두고 아픈 건 핑계다, 꼼수 부린다, 이렇게 험담하는 소리를 딱 듣게 된 거예요.
어휴, 거기서요.
네. 근데 바로 그 순간 늘 조용했던 남편이 정말 폭발을 한 거죠.
그렇죠. 여기서 남편의 반응이 아주 중요해요.
맞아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누나들이 제사에 한 게 뭐가 있냐? 이 사람은 삼십 년 동안 불평 한마디 안 했다. 와서 맨날 처먹고 싸가기만 했지 고맙다는 말 한 번이라도 했냐? 부끄럽지도 않냐? 이러면서 정말 처음으로 아내 편에서 목소리를 확 높인 거예요.
와.
이 남편의 분노가 그날 들은 험담 때문만은 아니었겠죠.
그럼요. 이건 뭐 삼십 년 동안 옆에서 지켜보면서 쌓였던 아내의 그 서러움, 희생에 대한 미안함, 죄책감, 또 어떻게 보면 방관했던 자신에 대한 분노, 이게 다 한꺼번에 터져 나온 거라고 봐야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외침이 그냥 화를 낸 게 아니라 아내에게 당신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네 편이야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준 거죠.
아, 정말 삼십 년 만에 위로였겠네요.
그렇죠. 어쩌면 그 한마디가 그 긴 세월의 어떤 감정적인 부담을 확 씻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내 편이 있다는 확인이 정말 중요했겠죠.
결국 남편은 그 자리에서 시누이들한테 이제 우리 제사 안 지낸다. 누나들이 알아서 지내라. 이렇게 딱 선언하고 아내 손을 잡고 나왔다고 해요.
네.
그리고 그 후로는 부부가 딸들이랑 같이 아주 간소하지만 진심을 담아서 제사를 지내게 됐다고 합니다. 음식 준비도 같이 하고 뭐 눈치 볼 사람도 없고 아주 평화롭게.
음, 비록 뭐 시누이들의 사과는 없었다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부부가 어떤 부당한 관습이나 기대로부터 벗어나서 좀 주체적으로 자기들만의 가족 문화를 다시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남편의 지지, 그리고 이렇게 변화된 제사 문화 속에서 주인공은 아마 진짜 해방감, 어떤 평화를 찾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이야기, 특히 청취자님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시누이들의 행동은 정말 아, 다시 생각해도 참 답답하고 속상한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오랫동안 참아왔던 어떤 부당함에 맞서서 목소리를 내고 변화를 만든다는 게 특히 그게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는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인지 좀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계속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전통이나 관습 속에서 누군가는 이렇게 소리 없이 희생하고 있는 건 아닌지, 또 가족 간의 존중이나 감사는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 건지, 결국 관계의 건강성은 서로의 노력이나 감정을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데서 시작되는 거겠죠.
혹시 청취자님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 속 주인공처럼 음, 좀 뻔뻔하다 싶은 시누이나 다른 시댁 식구들 때문에 속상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뭐 비슷한 어려움을 좀 지혜롭게 잘 헤쳐나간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꼭 좀 남겨주세요. 같이 이야기 나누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은 아마 이거 아닐까요? 우리 각자의 삶에서 원래 그런 거야? 혹은 다들 그렇게 살아. 이런 이름 아래 혹시 무심코 받아들이고 있는 부당함은 없을까? 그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할 거리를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